안녕하세요. 도민을 대신해서 도민의 궁금증을 해결하는 궁금맨 뻐글뻐글 개그맨 최기정입니다. 여러분, 충청북도의회 여섯 개 상임위 중에서 오늘은 가장 흥이 넘치는 그런 곳을 찾아왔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산업경제위원회 위원장실. 문 안에서 즐거운 콧노래가 들립니다. 어떤 노래일까요? 누굴까요? 왜 부르는 걸까요? 가보시죠. 위원장님, 위원장님.
음, 음, 음,
음, 아이고 위원장님, 궁금맨이 왔습니다.
아이고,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도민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도민 여러분. 산업경제위원장 박경숙입니다. 반갑습니다.
궁금맨이 간다. 궁금맨이 왔습니다. 어디에? 바로 십이 대 전반기 산업경제 박경숙 위원장님을 찾아왔는데 오자마자 흥이 넘치는 분 맞으시네요. 저기 콧노래 말고 조금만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노래는 언제든지 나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사랑엔 약한 것이 여자라지만.
네, 고맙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들어도 근데 노래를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이, 별 말씀을요.
네? 업무를 보시면서도 이렇게 콧노래를 흥얼흥얼 하시는 거 보니까 노래를 상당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좋아하죠. 이제 예전에 어르신들 노인대학에서 이제 좀 같이 어르신들하고 노래를 좀 한 육 년 불렀습니다.
보은에서 어르신들에게 노래로 즐거움을 선사하셨다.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노래도 들었겠다. 이제 본격적으로 날카로운 질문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경숙 위원장님, 충청북도의 여섯 개 상임위 중에서 이 산업경제위원회는 어떤 것이고 어떤 업무를 담당하게 되나요?
산업경제위원회는 지역경제 활성화, 소상공인, 첨단산업 육성, 농촌과 농업 활성화를 위해서 애쓰는 위원회입니다.
그런데 이 보은군의회 부의장 시절에도 활약이 대단했다고 들었거든요. 말씀 좀 해주세요.
저희 보은이 제가 이제 군의원을 시작한 게 십사 년도인데요. 공동 브랜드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질 좋은 농산물을 만들어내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유통 마케팅이 안 되면 제값을 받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군수께 제안을 해서 또 공동 브랜드 위에 추진위원회가 만들어지고 결초보은이라는 브랜드를 만드는 산파 역할을 한 것입니다.
보은 하면 무슨 보은? 사람들이 요즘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은 결초보은.
결초보은, 네.
아, 그걸 만드셨군요.
제안을 해서 만들어지기까지 같이 한 거죠, 우리.
떠오른 그 아이디어를 또 추진력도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는 우리 위원장님을 보고 박경숙은 땡땡땡이다, 이런 별칭을 또 주시더라고요. 어떤 별칭인가요?
민원 해결사입니다.
박경숙은 민원 해결사.
크고 작은 민원이 많지만 민원이 오면은 되면은 언제 되고 안 되면 왜 안 되는가를 바로바로 결과 보고를 해드리는 거죠.
그리고 또 민원 해결사뿐만 아니라 발품의 정이라는 또 발품의 정.
어, 발품의정. 늘 찾아다니면서.
발품을 판다.
네네, 그렇죠. 누가 와서 민원인들이 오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직접 마을 마을을 찾아다니면서 민원이 없는 마을은 없거든요. 그 민원이 뭐 예산이 소요가 많이 되느냐 적게 되느냐 그 차이지 어느 마을이나 민원은 다 있습니다.
어. 오, 민원을 받는 게 아니라 민원을 찾아간다.
네.
충북의 산업 경제에 대해 정말 많이 생각하실 것 같은데 가장 시급하게 다뤄야 할 부분, 우리 위원장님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전국적인 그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오송의 비티, 오창의 아이티 산업을 기반으로 신산업을 더 중점 육성해서 발전을 이뤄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충북 내 균형 발전으로는 뒤처져 있는 남부 전 지역에 정책적인 배려가 있어서 함께 잘 살 수 있는 우리 충북도가 돼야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 질문은 산업경제위원장으로서 앞으로 우리 충북의 미래를 어떻게 그려나가실지 계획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미래 첨단 산업, 농업, 기업 모든 산업들이 잘 어우러져서 누구나 행복한 그런 충북도를 만들어가는 것이 제 꿈입니다.
지금처럼 신나게 일하시면서 예, 행복한 우리 충북을 만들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충북의 균형 발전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직접 나오시기도 힘들고요.
네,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이제 마을을.
오, 지금도 민원 전화가 온 것 같습니다. 위원장님, 받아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업무 중인데, 네, 전화가 왔습니다.
네, 박경숙입니다. 네네.
전화 내용이 들리진 않지만 아, 표정을 보니까 아주 그냥 중요한 사안인 것 같습니다. 아, 쉼없이 일하신 우리 박경숙 위원장님, 즐겁게 일하지만 일은 또 철저하게 하십니다.
네.
네, 어우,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어유, 또 이게 업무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자리는 또 일하는 자리 아니겠습니까? 어떤 전화였습니까, 위원장님?
아, 좀 전에 민원인이 다녀가셨는데요. 어, 거기에 좀 더 다른 조치가 필요해서 제가 알아본 다음에 연락을 드리기로 이렇게 한 겁니다.
산업경제위원회가 어떤 일을 하는지도 중요하지만 지금 바로바로 전화 오는 그 민원을 해결해 드려야 되거든요. 네.
네.